시둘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더잘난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아 뭐야? 아 내가 내가 해달라고 한 것 같잖아.
아니야. 친구들, 친구들 더잘난이 절대 생일 파티 해달라고 하지 않았어요.
내가 해달라고 했니?
생일 축하해.
사실은 내가 해달라고 했다.
다시 찍자. 처음부터 다시.
고맙다 고마워. 고마워. 야.
초가 왜 이렇게 많아요?
서른여덟 살이에요.
아, 38살.